이뤄야 될 소망이 있거나 해결해야 될 삶의 문제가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그리고 특별히 몸에 아픈 병이 있는 분들 아픈 곳 위에 제가 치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믿음 갖고 얹어 놓으셔서 같이 기도 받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정말 치료가 필요한 분들, 사랑하는 분들이 아프시면 그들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 하셨으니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존귀하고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과 우리의 모든 삶을 다 동원해서 크게 찬양하고 높여도 부족한 그 위대하고 놀라우신 하나님, 크고 엄청난 전지전능한 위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이 가지신 힘만 나타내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고 천한 나 같은 무지랭이, 나 같은 죄인까지도 잊지 아니하시고 챙겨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 그 은혜 평생 간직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그렇게 살도록 이 시간도 주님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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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그 연약하고 불쌍한 인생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대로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이 자리에 있는 또 방송을 통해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 녹화한 영상을 통해 시공을 초월하여 함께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말씀하여 주셔서 주여 큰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에바다 열려라, 풀려라, 해결될지어다. 달리다 쿰 살아나라, 일어나라, 소생하라, 회복할지어다. 죽을 자가 살아나게 하시고 안 되는 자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망가지고 부서지고 무너졌던 그 삶의 현장이 다시 회복된 예루살렘처럼 회복되는 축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 인생 가운데 화평의 언약 가운데 말씀하셨던 바 복된 소낙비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우리 삶의 현장이 다 하나님 열매 맺게 하는 축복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눈에서 눈물을 닦으시고 그 흘린 눈물이 무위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눈물병에 담으시사 기념하시며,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성껏 드렸던 마음의 정성 다 주님이 일일이 주님의 기념책에 기록해 놓으셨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구원하셔서 생명책에 우리 녹명케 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도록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비록 인생길이 험하고 거칠고 우리가 연약하여 자주 넘어지지만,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자 중에 계셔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여기까지 나를 도우신 하나님, 어떻게 살지 몰라 내일이 막막할 때 여호와 이레이신 하나님이 미리 내다보셔서 모든 것을 준비하여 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우리는 좁은 세상 길을 살아가는 동안 초조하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높이 세우셔서 우리로 이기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물이 바다를 덮음처럼 하나님의 의로움이 우리를 덮어 아무도 우리를 해할 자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의로운 것이 없는 한낱 죄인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그 완전하신 의를 물처럼 강물처럼 우리에게 흘려보내주셔서 그 의가 우리를 차고 넘치게 하심으로 더러운 죄악이 씻겨 내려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그 공평한 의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원수가 물러가게 하시고 대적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혼비백산하여 도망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주신 재물 얻을 능을 주셔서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이 주신 그 풍요롭고 부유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바라보는 그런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 만나를 주실 때 주셨던 그 부의 원리가 우리 성도들의 일상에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때를 따라 철을 따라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다고 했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는다 하였사오니 이런 엄청난 신비로운 복을 우리 성도들과 성도들의 자녀와 일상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윗처럼 우리 인생이 결국은 덩실덩실 춤추게 하시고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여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것과 같나이다.
현실이 마치 꿈꾸는 듯 아름답고 행복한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들어와 우리에게 임했다 하였사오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 살맛 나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도 면밀하게 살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지금 갖고 있는 문제, 사건, 여러 가지 일들이 다 예수의 이름으로 풀릴지어다. 법적인 문제도 저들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다 해결받을지어다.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받을지어다. 인간적인 어려움도 다 예수의 이름으로 풀릴지어다. 관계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삶의 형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기회의 문이 활짝 펼쳐지게 하여 주시고 인생길이 새롭게 새롭게 하나님 주시는 가운데 포장길이 열린 것처럼 고속도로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대로, 왕의 대로가 우리 성도들의 삶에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사는 동안에 주께서 둘러싼 성곽으로 둘러 진쳐주시고 우리를 은혜의 울타리 안에 두심으로 말미암아 철장으로 지켜주심으로 강도의 위험, 사고의 위험, 온갖 손해와 재난과 범죄와 방사능, 피폭, 두루도는 전염병 감염의 위험, 온갖 종류의 사건과 사고와 범죄와 악한 자들의 궤계와 온갖 종류의 흉포한 위협과 폭행과 폭력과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실패와 좌절로부터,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한번 겪게 되면 너무나도 우리 인생을 망가뜨리는 크고 작은 모든 교통사고에서조차 우리를 빼내주시고 비껴가게 하시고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넘쳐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벌어진 일들 다 수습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복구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아버지 하나님 삶 속에 기도했더니 응답하여 주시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시되 하나님의 거룩한 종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사와 표적이 아버지 저들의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일상에 활짝 펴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인 자녀들, 우리의 후손들이 다 예수 안에서 잘되고 형편이 나아지게 하여 주시고 위에 있을지언정 아래에 있지 않고 아버지 안에 앞서갈지언정 뒤서지 않게 하시고 경쟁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유리한 자세, 유리한 위치를 확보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아버지 꿈꾸고 목적하는 그 모든 것들 노력하고 힘쓰는 것이 다 결실하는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시절에 사업을 한 우리 성도들 특별히 지혜 주시옵소서, 능력 주시옵소서, 용기 주시옵소서, 기회를 붙여 주시옵소서, 저들을 돕는 그와 같은 돕는 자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기업이 잘 되게 하시고 경영이 순조로워지게 하시고 물류가 통하게 하시고 물건이 아버지 저들에게 임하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재물들이 저들에게 찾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돈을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돈이 우리를 쫓아오도록 저들에게 물건을 주시옵소서. 영권도 주시옵소서. 건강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기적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대전에 제일 가는 갑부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선교하고 구제하는 일로 앞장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난하다고 가난하다고 서러움을 느끼고, 가난하다고 내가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가난하다고 내가 스스로 자신을 낮출 것이 아니라 결국은 나를 부요케 하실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그 은혜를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인하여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하였사오니 그 약속하신 부가 우리 성도들의 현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성도들이 손대는 모든 것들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세상 사는 동안에 주님의 돕는 손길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환난을 금하여 근심 없는 인생이 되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병약한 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였사오니 예수님 우리를 고쳐주옵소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폐렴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암병도 물러갈지어다. 신장도 회복될지어다. 뼈까지 전이된 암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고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온갖 노안에 이르는 모든 질병에서도 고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신장, 심장, 뇌, 혈류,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오장육부, 내장 모든 기관기관마다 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남이 강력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장수에 이르게 도와 주옵시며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의사들도 깜짝 놀라고 사람도 깜짝 놀랄 정도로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시간 병상에 있는 모든 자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는 그 말씀을 붙잡아 싸우니 이 시간에 병상에 있는 모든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 주옵소서. 산부인과적인 질환에서도 고침을 받을지어다. 폐 쪽에 있는 모든 질환도 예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을지어다. 손과 그리고 손끝 발끝에 있는 말초신경에 어려움이 있는 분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 시간 깨끗하게 고쳐 주옵소서. 아토피성 질환에서도 놓임을 받게 하여 주시고 역류성 위염에서도 고침을 받게 하여 주시고, 음식을 먹으면 그것이 콧속으로 다시 나오게 되는 그러한 어려운 질병에서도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고침을 베풀어 주옵소서. 노안에 이르는 모든 성도들 기력 쇠하지 않고 눈이 어려지 않게 하시고 잘 듣게 하여 주시고 잘 편안하게 잠자리를 마련하여 주시옵시며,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사는 날 동안에 겪지 못했던 크고 놀랍고 행복한 것을 이제 예수 안에서 누리는 인생이 되도록 도움을 베풀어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자들 다시 한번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 말씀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 성도들 다 아버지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새 인생이 펼쳐지게 하옵소서. 태문이 열릴지어다. 생명이 잘 자라고 생명이 나타나게 하시고 멋지게 성장하고 아버지 출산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모든 걸 주님의 능하신 손에 맡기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